사실 성동구가 제일 최근에 이렇게 껑충 뛰어오른 곳이 아닌가. 약간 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랄까요? <laughs>
빌딩 거래가 쉬워진다.
와이지중개법인의 문연아 팀장이고요.
남가윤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느덧 더위도, 그 무덥던 더위도 한풀 누그러졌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좀 선선해지고 바람도 살짝 부니까 나들이 떠나고 싶다, 어디 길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제 보면은 무슨 무슨 길 해서 그런 길들이 되게 많잖아요.
갈 데가 많아요. 맞아요. 사실 그 처음에 무슨 리단길의 시초가 되는 게 경리단길로 알려져 있어요. 그게 원래 육군 중앙 경리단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그 주변 골목을 경리단 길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소소하게 힙한 뭐 이렇게 상점들이 많이 생기면서 그 이름을 따라서 무슨 리단길, 무슨 리단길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경리단길이 있는데 주변이 이제 용리단길이라고 또 이름 붙이고 많이 가시잖아요.
맞아요. 네.
그 주변에 있는 직장인들이 많아서 소소하게 주변에 노포들이 많이 생기고 있었는데 고층 아파트 또 오피스 같은 신식 건물들이 쭉쭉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높은 신식 건물과 약간 오래된 구축 뭐 상점과 노포들이랑 거리감이 생기고 사람들이 살짝 안 갔다가 다시 또 2017년에 아모레 사옥 보셨어요? 디귿자로 생긴, 네, 커튼처럼 생긴 거 그거 생기고 또 하이브 사옥 들어가고 하면서 다시 여기가 또 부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엄청나게 젊고 능력 있으면서 약간 힙한 그런 레스토랑 사장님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뜨기 시작했죠. 사실 지금 가보면 베트남 음식, 뭐 태국 음식, 뭐 아시아 음식 이래가지고 이국적인 분위기가 나요.
그러면은 이런 길들이 각 구마다 있을 거 아니에요.
있죠, 있죠.
그거에 대해서 조금 오늘 이야기를 해주십사.
제가 대학생 때 좀 많이 갔던 곳이 마포구입니다.
아, 대학생 때? 2년 전에?
네, 좀 예. <laughs> Long time ago. <laughs> 그때 거길 많이 다녔어요. 친한 친구가 홍대를 다녀가지고 그 주변으로 좀 많이 놀러 다녔었는데 거기 또 유명한 길이 연남동 그쪽 길이 많이 유명하죠. 요즘엔 좀 더 좋아진 게 그 경의선이라고 엄청 긴 노선에 그 전철이 있는데 경의선이 일제시대 때 원래 쭉 이어져서 북한까지 연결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물자를 수송하는 그런 길이었는데 지금 북한까지 당연히 안 가고 파주까지만 갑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던 경의선을 지하화시켰어요. 그래서 지상에 있는 경의선 길은 그대로 남아있는데 이걸 좀 살려보자 해서 만든 게 경의선 숲길입니다. 이 숲길 주변으로 숲을 볼 수 있는 굉장히 이제 조경이 아름다운 그런 카페들이 많이 성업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저도 여기는 많이 가봤어요. 왜냐면 제가 아인슈페너 좋아하는 거 아시죠?
알죠, 알죠. 빵도 좋아하시고.
여기, 거기 이제 3대, 서울 3대 아인슈페너 맛집이라고 해서 오츠커피라고 이제 또 아인슈페너 맛집이 있거든요.
맞아요. 거기서 맞아요. 거기서 엄청 떴죠.
그래서 거기서 테이크아웃 해서 그 경의선 숲길을 딱 걸으면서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분 많아요. 네, 딱 그런 분이 많아요. 뭐 하나 들고 있어요, 다들. 숲길 걸으면서 그런 길입니다. 예쁜 거 보고. 그래서 그 안에 또 들어가 보면 세부적으로 또 뭐 벚꽃길, 또 세목길, 동교로 뭐 이런 많은 길들이 세부적으로 있는데 어쨌든 통틀어서 그쪽 길이 숲과 함께 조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많이 가시는 데가 힙지로. 을지로.
을지로!
그쪽도 원래 을지로가 제조업 하던 곳이어서 공장들 소소하게 뭐 이렇게 뚝딱뚝딱 하는 그런 상점들이 많이 있었는데 80년대에 그 제조업 하시는 분들이 여기저기로 많이 이전해서 나갔어요. 그러면서 여기가 살짝 비어 있다가 좀 재밌는 음식점들, 뭐 컨셉 있는 음식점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여기도 또 힙지로라는 별칭을 얻게 됐습니다. 이런 곳이죠. 여기가 예전에 인쇄골목이라 그래가지고 그 원래 을지로가 영화의 메카였잖아요.
아, 맞죠. 아, 네.
그래서 거기에 인쇄 뭐 포스터라든지 전단지 만들던 인쇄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걸 약간 골조만 남겨놓고 카페로 바꾼다거나 음식점으로 바꾼다거나 하면서 분위기를 약간 새롭게 해놓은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쪽 보니까 팝업 스토어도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골목골목 조그만한 가게들, 개성이 있는 그런 가게들을 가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조금 넓은 길로 한번 가볼까요?
어디가 있을까요?
성수동 좋아하시잖아요. 성수동.
아, 성수동 좋아하죠.
네, 다니기 약간 편하죠, 여기는.
얼마 전에도 다녀오고.
널찍널찍해서. 성수동의 이제 연무장길 유명하고 그 벽돌 건물에 들어가 있는 힙한 가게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아틀리에 길이 또 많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아기자기하고 팝업 스토어 많고.
아, 정말 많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요즘에 뚝도 시장길이 또 새롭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실 성동구가 제일 최근에 이렇게 껑충 뛰어오른 곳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약간 무신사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랄까요? <laughs> 그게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엄청나게 발전하고 지가 상승이 2배, 3배 단기간에 뛰어오른 그런 지역입니다.
맞죠.
근데 진짜 정확한 거는 그 팝업 스토어 매장을 내는 임차인들은 그냥 일반적인 매장보다 훨씬 더 임대료를 기본 2배, 3배 이상 내고 들어오고 임대인도 그렇게 받으려고 하더라고요. 임대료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또. 근데 안 그래도 높은 수준의 임대료를 그 이상 지불하면서까지 들어온다는 건 그만큼 팝업 스토어의 영향력이 크고 장사가 된다는 거겠죠.
뿐만 아니라 이제 팝업 스토어를 보러 이제 멀리서 온 사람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뭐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그런지 기본적으로 웬만한 식당에는 다 웨이팅이 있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런 큰 프랜차이즈 식당이 있는 게 아니라 다 개인 가게였습니다.
맞아요. 그런 거 가는 걸 좋아하시고, 아니면 성수 감자탕. 거기도 줄 엄청 서 있죠?
아, 맞아요.
네, 점심시간 이전에 이미 몇 시간 전부터 줄 서 있어요.
살고 싶은 두 번째 곳이 사실 성수동이기도 해요.
오, 그래요?
갤러리아 포레에 살아보고 싶습니다.
아, 어쨌든 고가의 <laughs> 주상복합에 살고 싶다는 얘기 잘 들었고요.
<laughs>
<laughs> 할 수 있다!
네, 꿈은 꿔볼 수 있잖아요. 할 수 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강 북쪽에 있는 주요 길들을 많이 살펴봤고 이제는 강을 건너서 밑으로 좀 내려와 보겠습니다. 강남의 가장 핫한 곳 어디죠?
가로수길이죠. 뭐 말해 뭐해.
그쵸?
가로수길이죠.
네, 신사동에 조금 거주하셨잖아요.
아, 제가 이제 가로수길이 바로 보이는 곳에서 잠깐 살았었는데, 원래는 서울 사람이 아니어서 이렇게 완전 핫플이라는 거는 부동산을 하면서 알게 됐고, 가로수길 이제 딱 들어가면은 메인 거리가 가로수길이잖아요. 압구정로부터 해서 도산대로까지 이제 해당이 되는 길인데, 거기 메인 상권들은 사실 임대료가 너무 높아서 아시죠? 한참 이제 공실도 많이 나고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거기를 기점으로 해서 편집샵이라든지 그런 샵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다 이제 프랜차이즈가 들어가고 임대료도 엄청나게 상승하고 하면서 그 옆으로 퍼져나가서 나온 게 뭐 세로수길, 가로수길, 나로수길, 뭐 길이 많습니다.
맞아요. 그쵸. 세로수길.
여기 제가 또 빠삭하게 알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우리 가로수길 말고 세로수길에서 만나자 이러면 농담하지 마라고 친구들이 이제 서울 안 사는 친구들 모르니까 <laughs> 세로수길이 어딨냐라고.
처음에. 네. 평소에 장난을 얼마나 쳤으면 안 믿어.
아, 진짜로 있습니다. 되게 오래된 분식집, 노포인데 원래 되게 조그만한 분식집이었는데 계속 확장해서 이어진 한추라는 분식집이 있습니다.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떡볶이, 고추튀김.
최고.
<laughs>
항상 사람들 바글바글 해가지고 조금 기다렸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많이 기다려요. <laughs> 많이 기다렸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런 곳입니다.
강남구에서 무슨 무슨 길 중에 가장 이제 추억이 남아있는 길이라 치면 양지천 길입니다. 경의선 숲길이라든지 이런 거에 비해서 약간 동네 자체가 차분하고 조용한 느낌이 있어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평일과 주말이 확실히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동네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길은 양재천 길이 아닐까. 우리 문 팀장님은 어느 길을 가장 좋아하세요?
제가 송파에 거주하고 있다 보니까 송리단길을 좀 자주 가요. 송리단길은 백제 고분로와 오금로 사이에 형성된 길인데요. 석촌호수까지 쭉 갈 수 있는 길이라서 또 많은 분들이 애용해 주시는 그런 길이기도 합니다. 거기는 좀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많습니다. 조금 규모 큰 가게보다는 좀 작게 소규모로 맛있고 정갈한 그런 음식점이 많다거나, 제가 좋아하는 카페는 스웨덴 컨셉의 카페인데 주택을 개조해가지고 통 건물을 써요. 잔잔한 음악 깔아주고 인센스라고 해서 향기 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계속 돌아다니면서 피워줘요. 은은하고 차분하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약간 도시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오두막 펜션 같은 느낌? 네, 굉장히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카페가 있습니다.
오.
그렇게 다른 데서 잘 안 파는 음식점을 판다거나 없는 컨셉을 한다거나 그런 음식점들, 카페들이 많이 있어서 즐겨갑니다. 네, 선선해지는 가을날 가보면 좋을 것 같은 길들 오늘 여러 군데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설명드렸던 길 중에서 없었거나
아니면은 내가 가본 맛집 이거 왜 빠졌냐 싶은 거 있으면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